혹시 숫자에 대한 편견이 있나요? 싫어하는 숫자가 있다거나 유독 좋아하는 숫자가 있으신가요? 오늘은 숫자에 대한 재미있는 이야기를 들려줄게요. 숫자의 시작인 일은 첫 번째를 의미하므로 모든 일의 시작 또는 새롭게 출발한다는 의미를 갖습니다. 그래서 새해 첫날인 일월 일일을 특별한 날로 생각하고 온 가족이 함께 즐거운 시간을 보낼 수 있는 명절로 삼는 나라가 많습니다. 일은 어떤 집단의 우두머리를 뜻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왕이나 아버지를 의미하기도 하지요. 일과 달리 이는 나쁜 수라고 생각했습니다. 선과 악, 흑과 백처럼 반대 또는 대립의 의미가 있어 싸움을 뜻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이가 나쁜 뜻만 있는 것은 아니었습니다. 고대 이집트는 우리나라가 남과 북으로 나뉜 것처럼 상 이집트와 하 이집트로 나뉘어 있었는데 두 땅이 세계를 완성한다고 생각해 이를 신성하고 중요하게 생각했습니다. 일이 선을, 이가 악을 뜻하는 숫자라서 선과 악을 더한 삼은 어느 한쪽으로도 치우치지 않은 완전한 수라고 생각했습니다. 기독교의 성부, 성자, 성령의 삼위일체 사상이나 불교의 삼존불, 우리나라의 삼신 할머니 등 삼을 완전한 수라는 의미로 사용한 것입니다. 사는 종교적으로도 아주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기독교의 십자가도 불교의 만도 모두 네 방향이고 이슬람을 지배한 왕도 네 명이었습니다. 그리고 우리나라에는 예부터 동서남북을 맡아 지켜준다는 상상의 동물들이 있는데 그 동물들도 청룡, 백호, 주작, 현무, 이렇게 네 마리입니다. 오는 아주 신비한 숫자입니다. 동양 철학에는 우주의 생성을 설명하는 음양 오행설이라는 이론이 있는데 그중 우주의 기운을 이루는 오행이 바로 화성, 수성, 목성, 금성, 토성의 다섯 행성입니다. 또한 먹을 수 있는 열매를 맺는 식물은 꽃잎이 거의 다섯 장이기 때문에 오를 생명의 숫자라고도 합니다. 좋은 물을 육각수라고 합니다. 그래서 육은 물을 의미하기도 하고 건강이나 아름다움, 사랑을 의미합니다. 또 주사위에서 제일 큰 숫자가 육이기 때문에 서양에서는 육을 가장 강한 수라고 생각하기도 합니다. 칠을 행운의 숫자로 생각하시는 분들 많으시죠? 그 이유는 두 가지로 설명할 수 있습니다. 첫 번째는 세상을 만든 하느님이 칠 일째 되는 날 기분 좋게 쉬었다는 이야기에서 비롯된 것입니다. 두 번째는 주사위 두 개를 던져서 나온 수를 더한 수가 몇인지 알아맞히는 게임에서 칠에 걸면 제일 많이 이긴다고 합니다. 삼과 사를 더해도 이와 오를 더해도 일과 육을 더해도 칠이 나오므로 확률이 가장 높기 때문입니다. 팔은 이슬람에서는 천국의 숫자이고 기독교에서는 신의 은총으로 인간이 새롭게 태어나는 재생의 의미가 있습니다. 또 불교에서는 극락으로 가기 위해 여덟 단계의 길을 가르치고 있습니다. 그래서 대개 팔은 천국을 의미합니다. 구는 삼을 두 번 곱하면 나오는 수라고 해서 아주 신성하게 여깁니다. 그래서 중국에서는 음력 구월 구일을 중요한 명절로 정했습니다. 또 오렐구와 발음이 같아서 장수를 의미하기도 합니다.
그렇다면 영은 어떨까요? 온도계에서 영 도씨는 온도가 없다는 뜻이 아니라 영상과 영하를 가르는 기준이 됩니다. 또 우리가 일 층이라고 부르는 층을 유럽에서는 영 층이라고 하는데 이것은 지상과 지하를 가르는 기준이 됩니다. 로마에서는 영을 사용하지 못하게 했습니다. 영은 아무것도 없다는 뜻인데 다른 수의 뒤에 붙으면 열 배씩 늘어나니까 아주 요사스러운 수라고 생각한 것입니다. 그래서 절대로 쓰지 못하게 했습니다. 그 시대의 문서를 보면 숫자가 일에서 구까지만 있는데 그것은 영이 숫자로 인정받지 못해서였습니다. 그동안 모르고 사용했던 숫자의 비밀들을 알게 되니 어떤가요? 앞으로도 생활 가까이 있는 재미있는 이야기들을 많이 들려줄게요. 안녕!